자, 대선이 원래 엎치락뒤치락하고 여러 변수들이 많은 게 대선전인데요. 대통령 선거하면 각 당들이 정말 명운을 걸고 정말 모든 것을 걸고 싸우기 때문에 대선전은 뭐 하여튼 뭐 변수도 많고 뭐 그리고 툭 튀어오르는 이런 어떤 돌출 이슈도 많고 그런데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60일 대선이지 않습니까? 60일 대선 벌써 이제 20이 후딱 다 지나갔고 40일도 채 못 남았는데 마지막 변수라 그럴까요? 물론 그 이후에 또 뭐 단일화가 국민의힘 쪽에서는 단일화가 있고 국민의힘 후보 선출이 있고 있는데 어쨌든 저 앞에서 썸네일에서도 얘기했지만 뭐 거기 뭐 내부에서는 더 큰 집을 짓고 뭔가 엎어쳐서 이렇게 정권을 가져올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어차피 지금 대세는 민주당 정권 교체 쪽으로 지금 쏠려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재명 후보가 가장 가까이 다가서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이재명 후보의 어떤 운명을 가르고 뭐 운명까지 가른다고 볼 수, 운명을 가를 수도 있겠네요. 뭐 전국의 어떤 요동치게 할 수 있는 그런 변수, 이게 이제 그 공직선거법, 그 이재명 대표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상고심 재판인데요. 1심에서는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 나왔고 2심에서는 무죄가 나왔고, 그래서 지금 대법원에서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피선거권이 박탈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날개를 달고 갈 수도 있고. 근데 제가 이제 몇 번 이 자리에서 해설을 해드렸는데 뭐 혹자들은 전원합의체 회부를 하니까 이게 마치 대법원이 뭔가를 확 끼얹으려고 제동을 걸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니냐 그러는데 저는 처음부터 그렇게 보지 않았습니다. 왜냐, 이 사법부라는 것도 그러니까 법관들이 어떤 보수적인 성향을 가질 수는 있지만 여기에 그 사람들도 국민의 한 사람이고 그러니까 어떤 상식의 범주를 크게 벗어나지는 않습니다. 좌와 우의 어떤 진폭은 있어도 그 하나의 어떤 상식의 범주 내에서 움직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전원합의체 회부해가지고 그때 회부한 첫날 22일이었죠. 회부한 첫날 1차 심리를 했고 그 다음날 이틀 뒤 2차 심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제 이제 공지를 한 게 5월 1일 날 선고를 하겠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애초에 제가 처음에 전원합의체 회부했을 때부터 이건 상고 기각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했었거든요. 그렇게 분석을 했는데 그 이유는 그렇습니다. 만약에 그 대법원이 이렇게 빨리 진행을 않고 소부에 있는 거 그대로 놔뒀어도 되는 거예요. 예, 놔뒀어도 되는 거죠. 근데 빨리 가져와서 결론을 빨리 내겠다고 지금 하는 거는 저는 유권자들에게 어떤 국민들에게 그 혼란을 주지 않겠다, 이런 하나의 어떤 사법부로서 책임감, 이런 게 지금 작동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만약에 그걸 더 혼란스럽게 만들 것 같으면 가져와가지고 파기환송하면 어떻게 됩니까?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하면 1심의 유죄 나왔고 그것도 피선거권 박탈한 징역 1년, 그리고 2심 무죄인데 1심 쪽으로 이렇게 예를 들어서 100만 원 이상이면 피선거권이 박탈되는데 그런 식으로 이렇게 파기환송하면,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하면 물론 그 재판을 해봐야 최종 환송심 재판을 해야 최종 뭐 박탈이냐 피선거권 박탈이냐 아니냐가 나올 수 있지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이 박탈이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굉장히 불투명한 상태, 불확실한 상태로 이렇게 법원이 놔두게 되는 거예요. 대법원이. 그럼 오히려 이게 정리해서 국민들의 어떤 혼란, 혼동스러움, 혼동을 갖다가 초래하지 않도록 뭔가 빨리 결정을 해서, 이게 무슨 크게 쟁점이 큰 것도 아니고 빨리 결론을 낼 수 있으면 빨리 결론을 내서 국민들의 어떤 선택에 크게 혼란스럽지 않고 선택할 수 있도록 법원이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 반대로 파기환송해갖고 더 혼란스럽게 만든다. 이건 대법원으로서도 실익이 없다. 제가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빨리 한다라는 거는 전원합의체 빨리 올려서 그리고 5월 1일 상고심 빨리 잡았다는 거는 사실상 정리해 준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정리를 해주겠다. 예. 어떻게? 저는 그래서 물론 대법원의 어떤 결론을 내놓고 심리를 한 건 아니지만 이제 2차 심리까지 했으니까 2차 심리까지 했기 때문에 결론이 나와 있다고 보는 거죠. 제가 뭐 대법원에서 저한테 알려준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까지 진행된 저 분위기로 보면 저는 상고 기각이 뭐 한 90% 정도 된다, 이렇게 확신할 수 있습니다. 네. 물론 대법원의 어떤 지금 전원합의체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그렇습니다. 하나, 아까 상고 기각, 그럼 상고 기각이면 무죄 확정, 원심 확정이죠. 2심 무죄, 2심이 원심인데 항소심 무죄니까 무죄 확정, 상고 기각되면. 그리고 파기환송, 2심의 어떤 법리에 오해가 있었다. 그런데 이 부분 유죄 같다. 그래서 유죄 취지로 환송을 하면 다시 고등법원에서 재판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 그리고 파기자판이라고 해서 이 유죄 취지로 2심 무죄를 깨면서 아예 대법원이 판결까지 하는 경우인데, 누차 말씀드렸지만 그러려면 대법관 전원 일치로 해서 뭐 자체 판결하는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그런 어떤 사례나 전례 등으로 봤을 때도 그렇게 파기자판할 가능성은 크지 않다. 2023년 형사공판 사건 상고심 기준으로 전체 사건이 20,419건이었는데 파기자판은 17건 0.083%에 불과했다는 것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물론 파기자판이라는 것도 하나의 어떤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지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하여튼 상고 기각적으로 원심대로 확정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빨리 5월 1일 빨리 잡은 것이기도 하고, 예, 물론 전원합의체 회부하기 전에 저는 이미 그 대법원에 가면 이제 대법관 밑에 재판연구관들이 있거든요. 재판연구관들이 굉장히 잘 나가는 법관들이 다 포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재판연구관들에 의해서 이미 쟁점 분석도 하고 해서 어느 정도 기조가 잡힌 상태에서 전원합의체 저는 회부했다고 봅니다. 전원합의체에서 쟁점만 갖고 1차 심리, 2차 심리에서 결론 딱 낸 다음에 지금 잡았다. 근데 이런 기류로 볼 때 저는 상고 기각이다. 이렇게 거의 90% 정도 확실합니다. 근데 이제 보수 언론들이나 이런 거 보면 뭐라 그럴까요? 빨리 전원합의체 빨리 올리고, 그리고 잡았던 거, 지금 5월 1일 빨리 잡은 거는 거꾸로 해석을 하는 거죠. 네. 뭐 상고 기각할 것 같으면 그대로 놔두면 되지. 왜 빨리 전원합의체 올려갖고 빨리 심리하느냐. 아, 이거는 뒤집기 위해서, 파기환송하기 위해서 하는 거다. 뭐 파기자판, 뭐 이런 어떤 뭐 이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전혀, 전혀 현혹되실 필요 없다. 예. 저는 오히려 물론 조희대 대법원장이 보수 성향으로 이렇게 분류되고 있지만, 예, 예, 그런 어떤 그 뭐랄까요, 보수 성향이라고 해서 이재명 일부러 의도적으로 못하게 하기 위해서 막 빨리 전원합의체 해가지고 파기 자판하고 환송 이러지는 않는다는 거. 오히려 국민들에게 어떤 부분이 도움이 될 건가 이 생각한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5월 1일 빨리 잡혔기 때문에 그렇게 불안해하실 필요 없다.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 않습니까? 탄핵 심판 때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도 그랬잖아요. 좀 늦어진, 예상보다 늦어지는 것이지 불안해하실 필요 없다. 8대0 나온다고 8차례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그대로 됐지 않습니까? 현재 결정문을 보더라도 이미 8대 0이라는 기류는 이미 형성이 돼 있었고 나중에 어떤 날짜 서로 세부 쟁점들 맞춰가는 과정에서 최소 공배수를 도출하는 8대 0은 8대 0이지만 결정문을 쓰다 보면 최소 넣어야 될 것 빼야 될 것 그리고 어떤 톤 조정 이런 것들에 의해서 최소 공배수를 조정을 해야 되는데 그 과정이 좀 걸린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이례적이라고 막 하면서 이례적이기 때문에 뭐 처음에 진보 쪽에서는 굉장히 조희대 대법원장이나 이런 쪽에 의심을 하는 거고, 오히려 이제 보수 쪽에서는 국힘의 일부에서는 이건 이제 제동을 걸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고 보는데, 저는 대법원의 전원합의체 내일이죠. 벌써 이제 내일 오후 몇 시죠? 3시인가요? 네, 내일 3시가 되면 저는 이재명 후보가 날개를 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날개를 달 것이다. 다 사법 리스크 덫에서 빠져나올 것이다. 그리고 이제 그 얘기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뭐 만에 하나 또 파기환송할 가능성이 없지는 않겠죠. 있다고 하더라도 저는 만에 하나 그렇더라도 대법원이 헌법 84조에 대한 해석을 분명히 내일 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헌법 84조는 대통령은 내란죄나 외환죄를 범한 경우가 아니면 형사상 재직기간 중에 소추되지 아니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불소추특권이라고 우리가 통상 얘기를 하죠. 예. 기소가 안 된다. 이건 다 아는 일이에요. 그런데 뭐 이렇게 탄핵되고 그 후보에 올라온 유력 주자들 중에 뭐 재판받고 있었던 경우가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이 재판에도 그 불소추 특권이 적용되냐 이런 게 끊임없이 논란이 되어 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뭐 한동훈 후보라 국힘의 한동훈 그리고 뭐 보수 언론들 이거 뭐 재판에도 적용된다 이렇게 하는데 그것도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그 헌법 84조의 그 취지는 대통령의 국정 안정을 도모하고자 한 취지거든요. 그래서 내란죄나 외환죄, 내란을 윤석열처럼 내란을 일으키거나 그리고 어떤 윤석열처럼 밖에 뭐 북한을 동원해가지고 우리를 공격하게 한다 이런 외환의 혐의 이런 게 아니라 그러면 불소추특권이 있다. 다른 어떤 죄를 저질렀어도 재직기간에는 소추되지 않는다. 기소되지도 않는다. 이런 게 이제 불소추 특권인데 그 취지는 대통령이 안정적으로 국정을 책임지라 이런 취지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취지로 보건대 재판도 거기에 해당된다는 거죠. 예. 재판도 해당이 되기 때문에 원래대로 재판도 해당되면 재판도 올 스톱 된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불소추, 이것에서 불소추라는 것 때문에 기소만 안 돼, 기소에만 적용된다. 검찰이 어떤 기소할 수 없다. 검찰이 기소하는 것만 안 된다. 이런 논리를 펴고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 그런데 이제 어쨌든 간에 막 이게 논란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급심 법원에서도 어떤 재판장은 계속 하려고 하는 법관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다. 저건 불소추 특권은 재판에 적용된다. 그래서 스톱하는 재판관도 있을 수도 있고. 그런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법원이 정리를 해주지 않으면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지속하려는 사람과 계속 진행하려는 사람과 스톱하는 사람, 법관도 자기들 마음대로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런 어떤 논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5월 1일 내일 되면 법원에서 대법관들이 정리해준다. 저의 추론입니다만 이재명 대표의 상고심, 1심 유죄, 2심 무죄의 저 상고심도 1, 2심이 엇갈렸기 때문에 전원 합의체로 갔을 수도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그거보다는 헌법 84조 때문에 전원 합의체 회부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논란의 여지를 없애기 위해서 전원합의체에서 이 이재명 상고심과 함께 헌법 84조에 대한 해석을 해주기 위해서 전원합의체 저는 회부를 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내일이면 헌법 84조에 대한 해석이 나올 것이다. 그런데 어떻게 나올 것이냐? 네, 아까 얘기했던 대로 불소추 특권은 검찰의 어떤 기소행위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재판행위에도 적용된다. 네, 그렇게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